예, SQL injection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과 디비 간의 언어인 SQL 그런 관련된 개념을 먼저 살펴드리고요. 그 다음에 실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지금 두 가지 개념을 좀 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데이터입니다. 저희가 일반적인 상황에서 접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 있죠. 뭐 친구 이름, 주소 등을 데이터라고 표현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데이터베이스는요. 어, 위에 언급드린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분리한 정보가 됩니다. 어, 그래서 뭐 계층 구조로 보시면 먼저 큰 저장소, 데이터베이스라는 그런 큰 저장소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각각 필요에 따라서 데이터를 분리한 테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안에는 또 마찬가지로 특정 공간으로 쪼갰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필드라고 좀 표현합니다. 그래서 가령 어, A라는 테이블에는 뭐 필요에 따라서 이름과 주소라는 정보를 넣어놓게 되고요. 그럼 B라는 테이블에는 뭐 제품명, 가격, 예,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A와 B의 데이터 혹은 뭐 A와 C의 데이터를 추출해서 저희가 원하는 목적의 어떤 데이터를 추출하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SQL 그런 기본적인 요소가 되겠죠. 예, 데이터베이스 두 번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 첫 번째는요, 데이터베이스 내에 아까 저기 말씀드렸던 데이터베이스 밑에 테이블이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테이블을 정의하고 작성하는 대표적으로 그런 언어가 있습니다. 명령어, 뭐 create, alter, drop 해서 신규 테이블을 생성한다. 그리고 테이블을 변경한다, 삭제한다. 이런 부분들을 디엘엘 언어라고 좀 표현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데이터베이스를 추가한다든지 갱신, 삭제, 검색할 수 있는 select부터 해서 delete까지 이런 명령어가 있, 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디엠엘 언어라고 좀 표현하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베이스 보안과 데이터의 어떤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grant, 권한을 할당하거나 revoke, 할당된 권한을 제거, commit은 데이터 변경을 승인, 예, 최종적으로 데이터가 저장되는 그런 부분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데이터 변경된 부분들을 예, 다시 취소하는 롤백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디씨엘, 그래서 디엘엘, 디엠엘, 디씨엘 이 세 가지 내용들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예, 그럼 조금 전에 확인하신 그런 명령어들을 이용을 해서요, 데이터에 접근하는 방식들에 좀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안에 어, 상품이라는 그런 테이블이 있다 좀 가정할게요. 그리고 상품이라는 그런 테이블 밑에는 상품 번호, 이름, 가격이라는 필드, 세 가지 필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관련된 값은 뭐 이렇게 차례대로 좀 들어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language 볼까요? 어떤 테이블에서 특정 정보를 뽑을 때 기본적으로 쓰시는 select from 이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from 그 뒤에는 테이블 이름, 그리고 select에는 필드, 그쵸? select 어떤 필드를 뽑겠다. from 어디에서? 즉 상품이라는 테이블에서. 그래서 예를 들어 보시면은 from 어디서? 상품이라는 테이블에서. 그리고 어, 또 하나 있네요. 조건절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where이라는 문장을 주셔서 조건절 상품 일이라는 필드에서 어떤 거죠? 엠피쓰리라는, 그쵸? 그 라인에 들어가는 전체 데이터를 다 뽑겠다 했을 때 select from 상품 where 조건절 주셔갖고 어, 엠피쓰리에 대한 그런 내용들 요 해당 줄 전체를 데이터를 추출하겠다. 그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는요, 데이터를 삽입하는 insert into라는 그런 부분이죠. 예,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요, insert into 하시고 테이블 이름 그리고 관련된 필드 이름을 적어줍니다. 상품 번호, 상품 이름, 가격, 그리고 값을 넣으실 때는 예, value라는 그런 문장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정의된 각각 필드를 예, 순서대로 상품 번호에는 백 번을 입력하시고 상품 이름에는 엘씨디, 그리고 가격에는 뭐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겠다 하실 때 예, insert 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요 테이블, 즉 상품이라는 테이블에 추가가 되겠죠. 예, 이번에 사용하실 어, 문장은요, 업데이트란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특정 데이터의 어, 값을 변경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요, 업데이트 테이블 이름, 그리고 변경할 필드였던 값과 value죠. 그래서 가격을 오만 원으로 바꾸겠다. 어떤 부분? where 조건절 주셔가지고요. 상품 이름이 엠피쓰리인 가격을 오만 원으로 바꾸겠다. 그래서 update set where이라는 구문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실 부분은요, union이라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select from 직장인이죠. 직장인이라는 테이블에서 값을 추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select from 학생, 학생이라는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추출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직장인이면서도 학생인 그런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뽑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select, union, select 하셔가지고 직장이면서도 학생인 그런 데이터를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단 조건은요, 두 개의 데이터 타입이 일치해야 되겠죠. 그래서 직장인, 학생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특정 데이터 부분이 뭐 텍스트냐 또 integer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건만 일치하신다면은 union을 써서 공통적인 그런 데이터 값을 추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 보실 부분들은요, 특정 데이터에서 그룹화 시켜서 그리고 그 그룹화된 내용을 평균화하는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select 지역 이름이라는 필드를 뽑겠다. 그리고 전표 면적을 뽑아서 average는 평균 값을 내겠다, 그런 이제 함수겠죠. 어디서? 지역이라는 테이블입니다. 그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렇게 값을 뽑은 것을 이제 그룹화 시키는 것들이죠. group by 지역 이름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하실 부분들은 예, 특정 조건을 줘서 데이터를 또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사용되는 거는 having이 되겠죠. 그래서 그룹화 시킨 지역 이름 중에서 그리고 그 지역 이름이 갖고 있는 점포 면적이 있겠죠. 점포 면적의 평균을 내서 칠백보다 적은 거를 뽑겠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조건을 보시면은 지역 이름을 뽑겠다. 그리고 점포 면적을 뽑겠다. 단 점포 면적은 average라는 평균 함수를 써서 아마 평균 값이 나오겠죠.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group by 지역 이름을 가지고 이제 그룹을 시켰습니다. 어떻게 해요? 보시면은 지역 일, 지역 이, 지역 삼, 그리고 조금 전에 하셨던 average 점포 면적이 각각 예, 지역 일, 이, 삼의 평균 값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건을 줬겠죠. having이라는 그런 문장을 주셔갖고 칠백보다 그죠, 적은 점포 면적 그런 데이터를 추출하겠다. 그러면은 요 예를 들어서 세 개의 예, 이 번 문장을 통해서 이렇게 지역 일, 이, 삼 데이터를 추출했다 가정을 해, 해보시면은 이 중에서 칠백보다 적은 지역 일과 지역 삼, 그래서 각각의 점포 면적 육백칠십, 사백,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이, 삼 조건을 주셔갖고요. 특정 데이터를 그룹화시키고 다시 원하는 조건을 주셔갖고 추출하는 그런 형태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이번에 보실 부분들은요, sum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특정 값의 합을 구하는 그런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는 방법은 select, 그죠? from 구조로 해서 지점이라는 테이블에서 값을 뽑겠다. 어떤 값을요? 면적이라는 필드의 값을 합해서 면적 합계로 출력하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밑에 테이블, 지점이라는 테이블을 보시면은 요 면적 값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전체 합을 해서 면적 합계를 내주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하실 부분들은요, sum이라는 것들은 쓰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요, 면적이라는 필드가 예, 숫자 형태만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보시면 뭐 지점명이라든지, 그죠? 이런 것들 가지고 면, 합을 내겠다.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그래서 sum이라는 것들은 숫자 형태만 가능하다. 이거 하나 기억하시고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한번 볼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잘못된 예, query를 보겠습니다. select from 어디서 지점이라는 테이블에서 값은 지점명을 예, 합을 하는 sum을 함수 썼고요. 그 다음에 값을 면적 합계로 보겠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sum이라는 것들의 함수는요, 예, 숫자 형태의 어떤 합만 가능하기 때문에 요 지점명을 가지고 하시면은 당연히 에러가 떨어지겠죠.
에러 발생 해서 뭐 어떤 값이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런 에러 메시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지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느냐, 예, 예를 들어서 SQL injection 뒤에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런 방법으로 해서요, sum이라는 것들을 이용을 해서 예를 들어 사전에 이런 필드명을 알고 있다. 그래서 sum이라는 함수를 쓰시면은 그 지금 데이터 필드가 어떤 타입인지를 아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예, 특정 이제 지점명이라는 필드에 조금 전에 보셨던 sum 함수를 쓰시면은 말씀드린 대로 에러가 떨어지겠죠. 예, 이렇게 함으로써 아, 지금 요 테이블이 이런 뭐 integer라든지 숫자 형태가 아니라 다른 형태구나 하면서 에러 메시지에 뭔가 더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격자는 그런 정보를 보고 데이터 필드의 특정 타입들을 다 원하는 대로 출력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예, 이런 자세한 내용들은요, 뒷부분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SQL injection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지금 네 가지 어, 정도 형태로 좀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논리적 에러를 통해서 접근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죠? 어, 사용자가 last name이 예, your name이라는 예, 그런 값 조건을 줬고요. 그런 조건이 맞다고 그러면은 select from, 그쵸? user underbar data라는 테이블에서 값을 다 출력하겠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공격자는요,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or와 또는 일 equal 일입니다. 그죠? 일 equal 일은 참고적으로 참이란 뜻이죠. 그래서 뭐 일 equal 일 또는 a equal a, 아, 참이란 뜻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user, user underbar name이 맞지 않더라도, false죠. 네, 맞지 않더라도 일 equal 일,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true죠, true. 그죠? 참이란 뜻이기 때문에 거짓, or와 참은 어떻게 됩니까? 논리적 에러 때문에 참으로 발생되죠. 그래서 요 정확하게 값을 모르더라도 뒤에 있는 or와 일 equal 일 이런 값을 통해서 접근하는 방식들이 바로 논리적 에러입니다. 예, 두 번째는요, query 결과로 판단하는 blind SQL injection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예를 보시면 예 일, 페이지는 피에이치피죠. 그래서 아이디는 다섯 번째. 예를 들어서 게시판 다섯 번째 글을 클릭했을 때 그런 query 내용으로 좀 이해를 좀 하시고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사용자 웹브라우저 화면에는 다섯 번째 글, 그런 내용들이 쭉 로딩이 되겠죠. 그런데 공격자는요, 뒤에다가 and는 일 equal 일을 입력했습니다. 자체로 보시면은 일 equal 일은 참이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 아이디는 다섯 번째, 그것도 참이고 뒤에 일 equal 일도 참이기 때문에 참 and 참은 참으로 성립됩니다. 그래서 그냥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이디는 다섯 번째, 그 내용을 query 요청한 것과 동일한 결과. 그래서 화면은 동일하게 그냥 그 다섯 번째 글, 그런 내용들이 화면에 출력되게 됩니다. 그렇죠? 어, 두 번째 예를 보시면 이번에는 아이디는 다섯 번째, and는 일 equal 이를 넣습니다. 일 equal 이는 거짓이죠. 예, 그래서 논리적인 에러가 발생이 됩니다. 뭘까요? 아이디는 다섯 번째 참이죠. true. 예, 뒤에는 거짓이기 때문에 참 and 거짓은 거짓으로 판명이 됩니다. 그러면은 제 웹브라우저는 어떻게 되나요? 다섯 번째 글을 제가 요청을 했겠지만은 요 뒤에 있는 일 equal 이 그 거짓 문장 때문에 아무런 결과도 출력되지 않습니다. 웹브라우저는 그렇죠? 해당 글이 보이지 않는 그런 결과를 얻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query 결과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들이 바로 blind SQL injection이라 좀 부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union SQL injection이라는 그런 이중 query 방법이죠. 그래서 앞장에 소개해드렸던 union이라는 그런 명령을 사용하더라. 그래서 예를 보시면은 news 점 피에이치피 아이디는 다섯 번, 이것도 하나의 query죠. 그리고 뒤에 나왔던 union을 기준으로 해서 select 예, from 구조죠. 그래서 어, query 하나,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또 query 또 하나, 이런 두 개의 합을 통해서 어떤 정보를 취득하는 그런 방법들을 union SQL injection, 이중 query 방식을 쓰는 방식이다. 예, 이런 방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번째는요, 저장 procedure를 이용하는 stored procedure SQL injection 그런 기법입니다. 특히 엠에스 에스큐엘은요, 다양한 저장 procedure가 존재를 하는데요. 저장 procedure는 어, 사용자가 사용하는 여러 가지 query 자체를요, 예, 그 조합을 해서 만들어 놓은 어떤 명령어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 밑에 예를 보시면 xp cmd shell, 에스큐엘에서 윈도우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는 procedure죠. 그래서 이런 procedure를 이용을 해서 뭔가 뒤에 이제 시스템 명령어가 따라오는 그런 기법이 되겠죠. 그래서 특히 엠에스 에스큐엘을 사용하는 사이트에서 많이 어, 보이는 그런 공격 형태. 네 번째, stored procedure SQL injection 기법이 있더라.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원인이 무엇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지금 두 가지로 요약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는 시스템 object 권한 제어 없이 기본값을 사용하더라. 즉, 예, 특정 이제 에스큐엘을 설치하고 나면은 여러 가지 뭐 기본 테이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명령어들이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근데 그런 것들을 어, 권한을 적절하게 통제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면은 아마도 특정 어떤 테이블을 또는 이제 특정 어떤 명령에는 과도하게 권한이 할당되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악용이 됩니다. 그래서 밑에 예를 보시면은 예, 조금 전에 보셨던 xp cmd shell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뒤에 시스템 명령어를 직접 삽입해서, 즉 net user administrator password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사용자의 어떤 특히 뭐 관리자겠죠. 관리자 패스워드를 변경하는 그런 부분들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xp cmd shell dir c, c 밑에 있는 dir 정보를 살펴보겠다. 디렉토리 정보를 살펴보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xp cmd shell을 이용해서 del c, 예, C에 있는 파일들을 삭제할 때 쓰시는 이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권한이 과도하게 할당이 돼서 뭔가 다른 공격자의 행동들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좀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디비 계정을요, 별도로 작성을 만들어 사용하는 것들 아니고요. 기본 계정, 대표적으로 엠에스 에스큐엘에서는 에스에이 계정 있죠. System Admin. 이런 계정을 가지고요. 게시판을 읽고 쓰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 그렇게 활용하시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문제가 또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밑에 예를 보시면은 비비에스 점 에이에스피 예, 특정 게시판에 지금 아이디 일 번 첫 번째 글을 읽는 그런 부분인데 이런 게시판에 예, 연결하는 그 디비 계정 자체가 관리자 계정이다 하시면은 요 뒤에다가 뭔가 이제 에스큐엘 그런 query를 같이 조합을 해서 넣음으로써 제가 홈페이지 변조라든지 디비 정보를 획득하는 그런 공격 형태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시스템 오브젝트 기본값 사용, 그리고 또 하나는 계정을 관리자 계정을 그대로 사용하더라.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 그럼 SQL injection 기본 형태 한번 살펴보고 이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큐엘 자체는요, 일단은 공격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은 디비와 연결된 부분들은 전체 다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로그인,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 부분 또는 게시판을 연결하는 그런 부분들 모두 공격의 주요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지금 보실 부분들은요, 이 아이디 패스워드 넣는 부분에다가 공격 문자를 들어가는 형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요, 계정값, 회원 아이디에는 예, 공격자가 admin이라는 그런 값을 입력을 했고요. 두 번째 패스워드에는 이런 값을 지금 입력을 했습니다. 일, 오와 일 이퀄 일. 예, 여기서 한 가지 좀 주의 있게 보실 부분들은요, 요 지금 특수문자 있죠? 뭐 single quotation을 보는데 요 특수문자와 오와 예, 요 문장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 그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아마도 에스큐엘 query가 돼서 디비까지 날아가서 아이디가 맞고 패스워드가 맞는 사용자인지를 검증하는 그런 로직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사이트마다 좀 형태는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로 들어가더라. 그래서 보시면은 select from member라는 테이블에서, 그리고 조건절은 어떻게 줬나요? 조금 전에 입력했던 admin, 그리고 패스워드는 일, 일, 오와 일 이퀄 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요 특수 문자와 오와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되죠. 요 아이디는 한 블럭, 그리고 패스워드는 이렇게 한 블럭 해서 아이디가 맞고 패스워드가 맞아야지만 로그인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 저 부분 때문에 다르게 query 자체가 쪼개집니다. 예, 이렇게 한번 쪼개집니다. 그래서 아이디는 admin, 예, admin은 어, 예를 들어서 이쪽 홈페이지 가입하시는 분 보시면은 중복 아이디 체크 이런 부분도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존재하는 사용자를 얻을 수 있고요. 근데 패스워드는 일. 아마도 이렇게 단순한 패스워드를 인정하는 사이트는 없습니다. 그래서 거짓이 되겠죠. 그래서 아이디는 참, 패스워드는 거짓. 그래서 참 and 거짓은 앞에는 거짓입니다. 그런데 뒤에 보시면은 오와 일 이퀄 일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일 이퀄 일은 참이라는 의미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앞에 query 값이 false, 즉 거짓 나왔지만은 뒤에 값이 true기 때문에 거짓, 오와 참은 예, 참으로 선택돼서 사이트에 로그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아까 제가 언급드렸던 요 특수문자와 오알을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이쪽 사이트는요, 특정 값을 어떻게 넣나요? 넣었을 때, 네, quotation이 막혀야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뒤에 입력했던 일 값도 quotation이 지금 앞에는 자동적으로 좀 생기기 때문에, 그쵸? 예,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뒤에다 입력을 이런 식으로 해 주셨습니다. 그죠? 요 앞에 일 이퀄 일도 마찬가지로요. 예, 그런 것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사실, 어, 공격자 입장에서는요, 그냥 이렇게 인터페이스만 보이기 때문에 내부 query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query를 여기다 한번 넣고, 두 번째는 이런 식으로 넣고, 세 번째는 뭐 없이 한번 넣고, 그래서 다양한 위치를 바꾸면서 계속 공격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다 보면 아마, 어, weblog에는 특히 뭐 디비 에러 관련된 것들, 오백 번 에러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겠죠. 동일한 페이지에. 그쵸? 그래서 사용자는 query 자체를 조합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로그인 우회를 시도를 하더라. 자, 이런 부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SQL injection 기본 형태를 좀 살펴보셨으니까요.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본 강의 게시판 가시면 WebGoat 삼 점 칠 release 점 zip이 있습니다. 그래서 압축을 풀어놓으시면은 일 번과 같은 디렉토리 형태가 보이시게 됩니다. 예, 그리고 해당 부분 보시면요, webgoat 점 bat이라는 그런 파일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예, 윈도우 command 창이 뜨면서 Tomcat이 실행되는 그런 화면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참고적으로 지금 말씀드렸던 WebGoat는요, Tomcat 기반이고요. 기본 포트는 팔십 번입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아이아이에스를 운영하고 계시면은 아이아이에스도 지금 팔십 번 부분이죠. Tomcat도 팔십 번. 그래서, 어, 두 개의 어플리케이션이 충돌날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아이아이에스 쪽을 뭐 예를 들어서 다른 포트로 변경하시던 혹은 그 지금 교재에 나왔던 그런 내용들처럼 해서 Tomcat 포트를 다른 포트로 변경하셔서 어플리케이션끼리 충돌이 나는 그런 경우를 좀 배제하시고 실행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행을 다 하시면은 삼 번과 같이 인증창이 뜹니다. 그래서 아이디는 guest, 패스워드 guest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음, 말씀드린 대로 인증창에서 아이디는 guest, 예, 패스워드 guest를 입력하시면은, 예, 모의 사이트가, 예, 화면에 출력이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창에서요, guest, guest를 입력하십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 해당 모의 사이트를 일단 접속이 되시게 됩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어디로 가시느냐, 어, 구조를 좀 설명을 먼저 드리면요. 이쪽, 예, 왼쪽 부분 그 트리가 각각 이제, 어, 모의, 어, 사이트 메뉴를 구성하는 그런 부분이죠. 취약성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중앙에 있는 부분들이 그 화면, 실제 공격자 입장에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SQL injection 부분들이죠. 그래서 쭉 내려보시면은 Injection Pro 쪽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 buffer flow 밑에 있네요. 그래서 Injection Pro 쪽에서 첫 번째 numeric SQL injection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가요? 예, 아마도 인터넷 뱅킹처럼 해서요. 사용자 계정 번호를 입력하시면은 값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백일 번 말고도요. 뭐 백이 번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백삼 번 사용자도 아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격하는 방식은요. 요 지금 query 자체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select from user underbar data라는 그런 필드에서, 어, 저기 테이블에서 조건절은 조금 전에 화면에 입력했던 백삼 번 사용자에 관련된 정보가 출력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공격 방법은 예, 요 지금 SQL query 문장을 보시고 예, 그 SQL injection 그런 문장을 삽입해서 이 지금 디비에 존재하는 전체 계정을 출력하는 문제가 네, 그래서 접근하는 방식은 백삼 번 또는 뒤에 문장을 참을 주시면은 요 시스템에 존재하는 전체 사용자 정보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PPT 장표에서 배우셨던 오와 예, 일 equal 일 이런 부분들을 이용하시는데 어, PPT 장표에서 제가 예, 특수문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특수문자는 SQL query를 그런 만든 그런 구조에 따라서 삽입을 해야 된다 언급을 드렸죠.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쪽 사이트를 지금 보시면은 where user 아이디는 백삼 번, 그죠? 특별하게 뭐 백삼 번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특수문자를 양쪽에서 막는 그런 구조가 아니죠. 근데 일반 사이트는 아마 구성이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백삼 번을 quotation을 막는 구조. 근데 이쪽은 말씀드린 대로 특별하게 query 구조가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오와 일 equal 일을 한번 입력하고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죠. 네, 어떠신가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시스템에 존재하는 전체 계정 정보를 오와 일 equal 일 문장을 이용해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두 번째 보실 부분들은요. 그 밑에 밑에 이제 메뉴가 하나 있습니다. String SQL injection 부분을 클릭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르시면은 이쪽은 어떤 특정 사용자 이름을 입력을 받아서 결과값을 출력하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query 구조를 참고적으로 보시면은 where 조건절 주시고 last name 그리고 사용자가 입력했던 이름값을 어떻게 되나요? 양쪽 query로 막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잘은 모르겠지만 한번 오와 일 equal 일을 한번 그냥 한번 입력을 해보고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입력한 값을 예, 누른 결과를 보시면 어떻게 되나요? 값이 없다고 나오죠? 그래서 요 지금 입력했던 그 값, query 내용을 한번 볼까요? Where last name은 처음에 your name 앞에 입력했던 부분이 하나 있고요. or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전에 또 입력했던 일 equal 일, 예, 이런 부분이죠. 근데 원래 구조가 어떻게 돼 있었나요? 그렇죠. 특정 값을 입력했을 때 양쪽에 지금 quotation 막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용을 해서 그냥 or 일 equal 일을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보시면은, 그쵸. 요 앞에 your name도 어떻게 보면 한 블럭, 그리고 일 equal 일도 어떻게 보면 한 블럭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뭔가 불안정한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your name을 감싸는 구조를 하기 위해서, 그쵸. 여기다가 찍으시면은 여기가 막히는 구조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일 equal 일도 예, 앞에다 입력하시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일 equal 일 막히는 구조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입력하시고 버튼을 누르시면은 예, 말씀드린 대로 그 개발자가 의도한 대로 query 구조가 되기 때문에 어, 시스템에 존재하는 전체 사용자 계정 정보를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